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초대를 받아가지고요. 짠! 짜잔! 하우스도산 초대받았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거를 찍는 이 시점은 아직 여기 오픈을 안 해가지고 지금 여기 완전 새거. 여기 몇 명 정도 발을 들였어요?
저희 지금 100명도 안 돼요.
100명도 안 돼, 나 지금. 지수씨도 축하해요. 100명 안에 들은 거야, 지금. <laughs> 들어오세요. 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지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누르고 들어오세요. 아, 통과요. 아, 치워라. 근데 아직 공사가 안 끝났나 봐요. <laughs> 지금.
저희가 다 끝난 공간인데 저쪽에 M층에 보시면 프레드릭 헤이만이라는 작가랑 3D로 구현한 작업물이 있어요.
네.
그걸 실물화 해가지고 관통하는 구조로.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 그렇네. 여기까지 올라와 있네요, 얘가. 와, 오, 그렇네요. 이거 약간 막 뉴욕 그런데 무슨 아티스트가 설치미술 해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그쵸? 그리고 지금 이 후각도 자극이 되고 있어요.
손소독제 냄새.
아, 손소독제 냄새요? 아, 그렇구나. 우와, 안녕하세요.
저희 직원분이 제품 설명 같이 도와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네. 와.
2, 3층이 젠틀몬스터 매장인데 2층은 안경만을 위한 공간이고 3층이 선글라스만을 위한 공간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저 안경 좀 맞춰야 돼요.
제가 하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저 개인적으로 저희 지금 보시는 게 저희 2021년 신제품 도수 라인이에요.
네. 오, 네.
근데 저희가 기존 제품이랑 조금 차이점이 있는데, 이제 기존 같은 경우 저희가 데모 렌즈를 사용했다면 그 올해부터 출시된 제품에는 짜이즈사의 블루 라이트와 UV 차단이 되는 렌즈를 사용을 했다는 점이 기존 제품과는 좀 차별점으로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오.
그리고 저희가 이게 렌즈를 잘 보시면은 엄청 플랫하게 깎여 있어요. 이거는 완전 패셔너블하게 바로 연출할 수 있게.
오. 그렇네요. 그래서 원래 그거 볼록한 게 싫어갖고 알 없는 안경도 많이 쓰잖아요. 어때? 괜찮아? 아, 이거 너무 저기 김사감님 같은데요? 일타 강사 막 약간 이런 느낌. 수학은 김나영. 버스에 이렇게 지난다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laughs> 쑥 이렇게.
출시 안 했던 컬러인데 이제 카키에 이제 클리어함이 더하는 컬러감이라서 제 생각에 나영 씨랑 좀 잘 어울리실 것 같으세요.
네. 아, 오. 그래요?
네.
이 뒤에 여기는 그냥 뭐 평범한 안경인데 옆을 보니까 이렇게 얇아. 아, 얘 정샘물 선생님 같지 않아요?
<laughs> 어때? 이거 잘 어울리죠? 나 이런 거 괜찮아. 이게 각이 살아있네요, 진짜. 여기가 평면이어가지고.
청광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약간 파란 빛이 돌거나 노란 빛이 도는데 저희 거는 완전
완전 클리어예요? 나도 한 번만 보여줘요. 오, 괜찮네. 완전 이지적인 느낌인데? 책 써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인문학적으로 약간. 여기서 지금 구매를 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죠? 헉? 내가 최초로 구매할까? 너무 괜찮다, 그지? 하우스도산 내가 지나가면서 나중에 커가지고 애들, 야, 내가 여기 첫 개씩 끊어줬잖아. 내가 내 애기들한테. 이게 우리 집에 왔었어요. 이게 하우스도산 오픈한다고 그래갖고 이 로버트가 왔다니까? 그 신우랑 이준이가 막 기절했어. 너무 좋아서. 아! 이 마린세레랑 젠틀몬스터가 협업을 했더라고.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마린세레랑 젠틀몬스터의 만남이? 이건 어때요? <laughs> 약간 테크노 이거 할 것 같지 않아? <laughs> 빠바빠빠빠빠까지, 그지? 이런 것도 진짜 옛날에 유행했던 거야. 봐봐요.
이거 잘 어울려요.
되게 잘 어울리네, 진짜. 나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그냥 쓰고 태어난 사람 같은데, 약간? 아, 이거 쓰면 되게 다 뭔가 멋져 보여. 어떤 옷에도. 근데 이거 어려워할 것 같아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제니 씨도, 네, 제니 씨가
인기가 좋다고요? 아, 제니파워인가요? 이거 어때? 이거 이름은 린다야.
이게 어제 제니 씨가 쓰고 오셨던.
아, 그럼 이걸 살게요. 저 <laughs> 제니스 좋아해서. 이거 완전 여배우네. 이게 약간 중화권에서도 먹어줄 것 같아요. 어머, 얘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헉! 저 별 기대 안 했는데 막상 쓰니까 예쁘네요. 너무 스타들을 따라하는 것보다는 이런 게, 이건 아무도 안 썼나요? 이걸로 해서 김나영 안경으로 이걸 가자. 지수씨. 이거 예쁘겠다.
너무 잘 어울려.
이거 예뻐? 너무 이거 집에 있는 것 같죠? 뭔가.
쓸 것 같은데요, 언니?
이거 너무, 그건 없어. 이런 거 없어. 그리고 저는 너무 멋내지 않는 선글라스를 좋아해요. 이게 너무 멋내는 선글라스를 쓰잖아? 룩을 해쳐. 이런 게 아무 룩에나 다 잘 어울려요. 예쁘다. 틴트인데 너무 날라리 안 같은 틴트. 그리고 테가 블랙이어 기본 딱이어가지고, 그쵸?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 저희 집 애들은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니, 걔네는 선글라스 욕심이 있어. 제가 평범한 선글라스를 씌워주면 싫어해요. 이렇게 컬러풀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신우 이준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요?
잘 어울려.
저는 딱 젠틀몬스터 하면 사실 이게 떠오르긴 해요. 이게 사실 젠틀몬스터의 약간 시그니처. 여기가 좀 이렇게 크고 살짝 올라갔고. 이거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얼굴 조그매 보이는 그런 느낌. 어때, 지수씨? 깜찍해요? 바캉스 막 떠나야 될 것 같지?
튜브 껴야 돼.
바로 튜브 여기 하고. 여름엔 약간 이런 거.
봄이니까 이제 이런 건 뭐 봄의 필수품이지. Must have. Must have 아이템이라는 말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옛날에 유행했는데 must have 아이템. 이템. <laughs> 아, 이게 제니 씨가 올려준 거래. 지수 씨 써봐야지 그러면. 어때, 지수 씨? 약간 좀 이런 느낌으로 가. 이렇게 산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찍더라고. 그죠? 아, 우와! 우와! 북유럽? 아니야? 오, 냄새도 되게 좋아. 그리고 나무향 같은 게 엄청 많이 나네요. 이거 저 알아요. 이거 손소독제잖아요. 그 손소독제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번호가 다 있는데
향이 네, 다 다르게 구성되어 있고요. 세 가지 향으로 나와 있어요. 저희 in-house 조향사분들이 만든 저희만의 시그니처 향입니다.
좋다. 손소독제 다 하나씩 갖고 다니잖아, 요새. 근데 딱 꺼냈을 때 이렇게 괜찮은 거 들고 다니면 되게 센스 있어 보이지, 그치? 이거 한번 발라봐도 돼요?
네, 손소독 다 해주신 후에 남은 잔향을 맡아주시면 그 향을 온전하게 느끼실 수 있으세요.
아, 와, 언제 알코올 향이 났냐? 근데 진짜? 확 날아가고 그 잔향이 남네요, 진짜.
안에 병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뭐야? Bamboo, 병풀.
병풀 성분이라고 하는 좀 더 촉촉하게 <laughs> 마무리.
가족오락관 같아요, 가족오락관. 가족오락관 여성팀의 승리입니다. 네. 이게 처음에 이거 문을 못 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좋다고 생각했어. 내 거를 다른 사람이 못 쓰잖아. 요렇게 딱 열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이렇게 아무래도 안 나오죠? 아무래도 안 나오죠? 그러니까 못 쓰는 거야. 빌려서 쓸 수가 없어.
주시면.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예요. 이 냄새 너무 좋다. 이거 약간 흙 냄새도 나는 것 같고.
Ambrette seed랑 그리고 amber의 따뜻한 머스크 향이 같이 합쳐져 있어요. 네.
이름이 뭐예요?
이거? 페이구. 페이구. 베이는 이거 좋다. 레더. 아, 레더 향 나네요, 진짜.
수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출시된 워시 제품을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헉, 좋다, 지수씨.
Hand and body wash.
수전이 진짜 예쁘네요. 나 되게 부잣집에서 설거지하는 사람 같지 않아? 그치? 이 향 너무 좋다.
뭐예요?
7번이요. 우와, rosewood 만다린 라벤더잖아. 진짜 딱 냄새 맡는데, rosewood 만다린 라벤더 딱 지나가. 그럼 여기서 이제 손을 닦았으니까 손 소독을 해야죠. 저 얘로 할게요. 0번. 7로 닦았으니까 0번으로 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저희 시그니처 라인에 체인 핸드크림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 이건 처음 보는데요?
이렇게 핸드크림에 체인이 달려 있어서 하나의 액세서리.
좋다. 뚜껑을 잘 잃어버리잖아요. 그죠? 내 차에도 지금 뚜껑 잃어버린 핸드크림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너무 좋네.
아, 부드러워. 좋네. 손이 너무 부드러워 지금. 장난 아니야.
거의 손 모델.
손 모델 느낌이죠. 우와, 안녕하세요. 와. 이거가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아, 너무 예쁘지? 실물로 보네. 얘를 뜯으면 얘가 이렇게 흘러 넘쳐. 그래서 그걸 찍어 먹더라고요. 이거 봐, 지수씨. 이게 빵이야. 빵인데 양이야, 양. 얘 봐. 블랙 크로와상인데 금태 둘렀어. 진짜 감각적이다. 미각과 시각과 청각과 후각을 다 잡았네요. 와, 너무... 박수치네, 지금 박수치네. <laughs> 이렇게 사람이 많은. 어머! 얘는 크로와상인데 이렇게 조그만 거야. 봐봐봐. 미니 크로와상 4개. 아씨, 여기 진짜 인스타하기 딱 좋다. 하루 날 잡고 와야 돼. 옷 3벌 정도 갈아입으면서. 와! 독상이 이렇게 차려졌어, 나. 이거 할 때 그거 찍어야 되는 거 알죠? 이렇게 딱 열면서 싹 흘러내리는 거. 아, 나 너무 비주얼에만 너무 치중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맛도 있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커팅을 한번 해보시면 안에 이제 레이어가 다.
네. 아, 지수씨 잘라요. 수술 들어갑니다. 어이구, 어이구, 미안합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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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프죠? <laughs> 아니, 잘못. 아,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지수씨, 나 왜 이렇게 못해? 어머. 그렇네. 층층이 이게 있잖아. 되게 부드러운 달콤함이야. 얘는 또 뭐랑 잘 먹어야 어울려요?
저는 이 콜드브루를 보시면은 이 모양이 지금 이 친구랑 똑같아요.
네. 오! 오, 그렇네. 코랑 입 모양이야. 아, 코가 진짜 오똑하다. 입술도 잘 빠졌고. 이렇게 마주보면서 얘기하는 게. 아, 블랙을 되게 잘 쓰시네, 진짜. 그치? 원래 이렇게 케이크에다 블랙을 쓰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거 먹으면 착해지는 그 케이크인가요? <laughs> 치즈케이크 되게 꾸덕하잖아요. 이게 안 꾸덕하네요?
네.
되게 부드러워.
디저트에서는 마지막으로 저희 신제품.
우와.
겉에는 컬리, 진짜 컬리고요.
네.
위에도 아스파라거스고 안에는 이제 당근 케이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초가 필요 없네요.
네.
5살인가요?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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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런 식으로.
우와. 먹어요.
우와.
너무 재밌죠?
되게 재밌다, 진짜. 그죠? 그리고 막 살 안 찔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먹으면서. 뭔가. 이거 먹을게요. 아, 이게 아스파라거스도 맛있네요. 뭐 하신 거예요?
아니요, 저희가 따로 2차 공정은 안 했어요.
왜 이렇게 맛있지? 그리고 이게 이거 먹고 이거 딱 먹었더니 싹 입을 닦아준다.
네. 저희 트러플 라떼입니다.
트러플 라떼요? 트러플?
네.
트러플 버섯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네.
아까 그거 크로와상 조그만 거. 소꿉놀이 하는 거 같지? 응! 우와! 향이! 트러플 향이 나, 지수씨. 근데 이상할 것 같지? 안 이상하다? 아, 그건 뭐예요?
저희 마지막 저희가 행사로 복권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와!
복권을 긁으시면 이제 저희 탬버린즈와 이제 누데이크 그리고 젠틀몬스터에 이제 당첨되시면 상품을.
헉, 어떡해, 지수씨. 이런 거, 이런 게 오늘의 백미네. 와, 복권도 뭔가 되게 감각적이다. 간다. 긁어요. 꽝인 것 같지? 근데 이것도 꽝. <laughs> 꽝. 오! 마지막입니다. 꽝. 지도씨 한번 해봐요. 지도씨 오늘 보자. 꽝. 많이 긁지도 않아. 가운데만 딱 꽝. <laughs> 하나, 하나, 하나. 꽝. <laughs> 아, 이거 모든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저희가 그 온라인으로 이걸 받을 수 있는 5,000분을 이제 추첨식으로 선발을 해서 도산에 오셔서 바로 실물로 받으셔서 자리에서 긁어서.
아, 잘하신다. 진짜 잘하신다. 아이고, 잘 먹고 갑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볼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하세요. 아, 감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네. <laughs> 대박 나세요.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laughs> 그럼 이만 들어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이만.